안녕하세요. 농림축산식품부 주최 대한민국 농업박람회 여러분과 함께할 플로리스트 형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예쁜 꽃으로 식물 심기를 할 건데요. 얘는 예쁜 꽃은 호접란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제가 심으려고 하는 짙은 핑크색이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여러 가지 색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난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색깔도 많기 때문에 똑같은 색깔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함께 합니다. 이 호접란은 제가 잠깐 소개할게요. 얘는 그 뿌리 식생식물로 건조함을 좋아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습하게 키우는 식물이라 얘 이 밑에 보면은 수태라고 이렇게 뿌리를 감싸고 있어요. 이 수태는 우리가 습한 곳에 많이 자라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이따가도 재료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바크하고 이끼하고 오늘 식물 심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면은 꽃이 어떤 모양처럼 생겼어요? 나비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나비처럼 모양이 생겼고 잎도 큰 나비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호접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준비 다 됐으면 한번 제가 소개를, 식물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꽃과 식물이 저랑 같이 있는 거 확인해 주세요. 여기에 심을 화분이 있고요. 아까 소개한 호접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장식할 여기에 예쁜 짚도 있고요. 픽도 있어요. 이 픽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호접란이라는 이름을 쓰고 여기다 꽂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화분 맨 밑에다 깔아주는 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망을 지금부터 우리가 같이 작업을 합니다. 화분 밑에 구멍이 나 있죠. 거기에 이 망을 넣어둡니다.
그리고 여기에 bark가 있어요. bark는 여러분들 여기 만져보면은 나무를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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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거예요. 이 나무는 왜 bark를 여기 난에 쓰냐면은 얘는 물을 많이 흡수를 해요. 그래서 난한테 가장 좋은 그 분갈이 bark거든요. 그래서 이 bark를 3분의 1 정도 먼저 채워줍니다. 제가 먼저 채우고 보여드릴게요. 3분의 1 정도 이렇게 채워줍니다. 여러분 다 하셨나요? 네, 다 준비됐죠? 그러면 이 비닐 캡을 뺄 거예요. 비닐 캡을 빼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철사 와이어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유는 꽃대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얘가 얻게 되면 꽃이 휘어지거나 그러니까 얘는 빼지 마시고요. 그대로 두고 밑에를 줄기를 잡고요. 밑에를 한 번, 두 번 비닐 캡을 이렇게 빼줘요. 두세 번 하니까 이렇게 빠졌죠. 예, 이 빠진 거를 심는데 지금은 얘 표정은 앞을 보고 하는데 얘네들 표정 보세요. 여러분들은 아마 뒷모습 보고 있을 거예요. 뒷모습하고 제가 돌려드릴게요. 앞모습하고 이렇게 표정이 있어요. 꽃이. 그래서 표정이 나를 보고 있는 이 표정을 앞으로 해서 꽂아주세요. 나를 쳐다봐야 돼요. 표정을. 그러면 저는 여러분 이렇게 돌려볼게요. 여러분 쳐다보고 있죠? 난이 이렇게 보이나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사이사이에 지금 제가 이렇게 가운데다가 난을 심었어요. 그리고 아까 bark는 3분의 1 정도 넣어줬죠. 그리고 아까 수태를 소재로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나는 이미 수태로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본 거는 수태는 없고 이 bark만 들어갈 거예요. 이 bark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화분 바깥으로 메꿔주세요.
우리가 바크를 화분에다 넣을 때는요, 적어도 2cm 정도는 밑으로 해주셔야지만이 물 줄 때 물 흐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살살살 이렇게 눌려주세요. 여러분들 잘 따라 하고 있나요? 한 2cm 정도 남겨놓고 밖으로 메꿔주세요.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부터 이 호접란을 어떻게 잘 키울 수 있고 또 꽃을 어떻게 볼 수 있나를 설명해 드릴게요. 동남아가 원산지예요. 원산지는 덥고 굉장히 습도가 높죠. 그래서 이 난도 이렇게 습한 거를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얘는 한 90일 길게 우리가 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꽃을 다 보고 나면 꽃대가 어떻게 잘 나올 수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꽃이 다 지고 나면 이 꽃대가 마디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여기 마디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여기 보면 맨 밑에 한 마디가 있고 두 마디, 세 마디가 있어요. 요 세 마디 우에를 잘라주세요. 꽃이 다 시들면 잘라주고 나서 얘는 키울 때 온도가 보통 15도, 25도. 우리나라 봄, 가을 날씨가 가장 얘한테는 좋은 온도예요. 그리고 햇볕은 간접적인 햇볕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15도에서 20도, 25도에 있는 그 장소에다가 갖다 놔 주시고, 물은 분무기로 자주 주셔도 괜찮아요. 아까 뭐라 그랬었죠? 얘는 습한 식물이기 때문에 물을 좋아합니다. 그러고 나면 어느샌가 얘가 이 줄기 부분에 아니면 잎 그 사이에 줄기가 나와요. 꽃대가 나와요. 그래서 꽃대가 나오면 우리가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매년 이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로마 향기가 나오는 식물이기 때문에 침실 같은 데도 아주 좋아요. 근데 우리가 침실에 둘 때는 가끔마다 햇볕을 보게 해주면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잘 키우고 행복하게 볼 수 있습니다. 얘 꽃말이 궁금하지 않아요? 얘 꽃말은 행복합니다. 오늘은 좋은 날이 될 겁니다. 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얘를 키우고 보살피고 하면서 행복한 하루하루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장식을 해볼게요. 이거는 이름표 픽이라고 그래요. 여기다가 지금 호접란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호접란을 얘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앞 표정이 앞에 있지요. 그래서 얘를 앞에다가 이렇게 꽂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예쁜 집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픽 앞에 이렇게 놔줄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화분 물 줄 때 물 흐르지 말라고 화분 받침이 들어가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는 수업이 됐나요? 정말 관심을 많이 갖고 얘네들이 꽃대가 나오나 안 나오나 관찰하면서 우리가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그 호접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꽃을 많이 사랑하고 관심 갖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